2015년 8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입단하며 드디어 꿈의 리그 EPL에 입성하게 됩니다. 이적료 400억, 주급 6만 파운드, 계약기간 5년으로 2020년까지 아시아 역대 최고 이적료를 갱신하며 영국에 입성하게 되는데요. 그의 나이 23살 때의 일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총 164경기를 뛰며 49골 13도움을 기록했습니다. 함부르크 시절 79경기 20골 3도움, 레버쿠젠 시절 85경기 29골 10도움. 이런 손흥민 선수의 능력을 일찍이 알아봤던 사람이 바로 포체티노 감독이었습니다. 그는 사우스햄튼 감독 시절에 손흥민 선수를 두 번이나 영입하려고 노력했는데요. 첫 시도는 손흥민 선수가 함부르크에서 레버쿠젠으로 이적하며 무산되었고, 두 번째는 레버쿠젠 잔류를 결정하며 무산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의 영입 실패에도 포체티노 감독은 손흥민 선수에 대한 관심을 끊지 않았는데요. 그는 토트넘 사령탑에 부임한 후 손흥민 선수에게 다시 접촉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세 번의 도전 끝에 간절했던 손흥민 선수 영입에 성공하게 됩니다. 토트넘에서의 첫 시즌은 손흥민 선수에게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2015년 9월 13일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 선덜랜드전에 선발 출전하며 프리미어리그 첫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영국 현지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첫 경기 모습을 쓰레기로 비유하며 온갖 험담을 퍼붓기도 했습니다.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 카라바오전에서 멀티골을 기록하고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1대0 승리를 이끄는 천금 같은 결승골을 넣어 MVP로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9월 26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발등에 부상을 당하며 한 달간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게 됩니다. 부상 복귀 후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게 되고 공교롭게도 다른 경쟁자들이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면서 손흥민 선수의 입지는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손흥민 선수는 총 40경기에 출전하여 8골 6도움을 기록하며 토트넘에서의 2015-16 첫 시즌을 마치게 됩니다.